축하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T nine H 엔터테인먼트에서 매니저 팀장을 맡게 된 홍혁범이라고 합니다. 어, 이번에 매니저를 처음 이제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 되게 기쁘고 설레기도 하면서 앞으로의 일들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, 이번 기, 큰 기회를 준 강영철 교수님께 너무 감사하고 어, 앞으로 T nine H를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전 이번에 T nine H 엔터테인먼트에서 컴퍼니 매니저직을 맡게 된 매니지먼트과 이 학년 최미르입니다. 어, 이 학년 일 학기라는 좀 얼마 배우지 않은 시기에 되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참여하게 됐는데요. 어, 이렇게 똑같이 학교 내 기업으로 해서 연예 매니지먼트사가 생긴 사례가 먼저 앞에 두 번 정도 있었는데 그 두 번 다 제대로 안 됐다고 해요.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<clears throat> 그런 학교 기업들의 롤모델이 될 수 있는 되게 좋은 성공적인 엔터테인먼트사를 만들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